이번엔 어떤 책을 읽어드릴까요? 개구쟁이 특공대 로봇나라.
방구 꼈어.
누가?
취야.
우리 딸 방구 냄새는 지독해?
구수해.
구수하구나. 개구쟁이 특공대와 로봇 이야기. 개구쟁이 특공대 은찬, 준, 유미가 로봇나라에 갔어요. 로봇나라가 정말 있을까요? 로봇은 체코어로 일이라는 뜻이에요. 무쇠팔, 무쇠다리를 가진 인조인간이라고도 하지요. 로봇은 아주 옛날, 오랜 옛날 그리스 로마 신화에도 나와요. 헤파이스토이가 만든 청동인간 탈로스로 크레타 섬을 지켰어요. 오늘날에는 로봇이 산업용, 우주용, 의료용으로 분류되어 다양한 곳에서 쓰이고 있지요. 개구쟁이 특공대가 본 로봇 나라에는 어떤 로봇들이 있을까요? 은찬, 준, 유미는 삼총사예요. 세 친구가 모이면 개구쟁이 특공대가 되지요. 개구쟁이 특공대가 사는 곳에선 항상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요. 자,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개구쟁이 특공대 은찬이랑 준이랑 유미가 준이네 집 낡은 창고 앞에 모였어요. 여기는 비밀 장소야. 우후후, 비밀 비밀. 쉿, 조용히 해. 개구쟁이 특공대는 살짝 문을 열고 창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살짝 문 열었어요?
조용히 들어가려고. 창고 안에는 여러 가지 잡동사니가 가득했어요. 여기가 우리들의 비밀 로봇 공장이야. 벽에는 준이가 그린 설계도가 붙어 있었어요. 그럼 이제 우리의 로빈 1호를 만들자.
은찬이, 준이, 유미.
그렇구나. 준이가 씩씩하게 말했어요. 머리는 이것이 좋겠다. 몸통은 이 상자가 좋겠어. 팔은 세탁기 호스로 하자. 잘 움직일 거야. 다리는 이 상체로 짜 맞추자. 잘 걸을 수 있을 거야. 눈이 있는 곳에 구멍을 뚫어야 하는데 어렵네. 은찬아, 네가 해줘. 알았어. 이렇게 하는 거야. 눈에 손전등을 넣자. 안테나도 달아야지. 입은 내가 그릴게. 완성이다. 아니, 아직. 가슴에 하트를 넣어야지. 하트가 없으면 마음이 없는 거야. 잊어버리면 안 돼? 알았어. 자, 넣는다. 은찬이가 하트를 넣는 순간 어떻게 됐을까? 우와, 로봇을 정말 멋있게 만들었네.
로봇 안에 집지하가 로봇 안으로 들어갔어.
진짜?
어.
멋있다. 짜잔! 번쩍! 아이, 눈부셔. 어떻게 된 거야? 개구쟁이 특공대가 살짝 눈을 떴어요. 우와, 여기는, 그곳은 진짜 로봇 공장이었어요. 삐비비비 삐비비비비, 로봇 나라에 온 걸 환영해. 나를 만들어준 너희들에게 로봇 나라를 알려줄게. 오, 굉장한데? 로빈이 말을 했어. 가슴이 두근거려. 준이가 얼굴을 붉히며 말했어요. 개구쟁이 특공대는 로빈의 뒤를 따라 밖으로 나왔어요. 이곳이 로봇 나라 마을이야. 우와, 모두 로봇이야. 개랑 고양이 로봇도 있어. 우와, 신기하다.
로봇 나라에는 가게도 많이 있네. 우와, 여기는 신발 가게인가 봐. 들어가 보자. 와, 재미있는 신발이다. 용수철이 달려있어. 이 신발은 바퀴가 달려있네. 여기 봐, 이 신발에는 빨판이 붙어있어. 신어봐도 될까요? 신어봐요. 퐁퐁퐁! 대단해. 뜀뛰기를 할 수 있는 신발이야. 끈적끈적. 이야, 이건 벽도 탈 수 있어. 윙윙. 와, 신발이 움직이니까 정말 편해. 와, 정말 신난다. 꽃집이 있어. 우와, 예쁘다. 로봇 나라에도 꽃이 있구나. 잠깐, 이 꽃은 진짜가 아니야. 짤그랑 하면 꽃망울이 열리고 그 속에서 인형이 나왔어요. 우와. 오늘은 로봇 나라의 축제가 있는 날이야. 너희들도 한번 참가해봐. 우와, 신기한 것들이 가득해. 와, 나도 할래. 나는 이것을 갖고 싶어. 개구쟁이 특공대는 로봇 나라에서 즐겁게 놀았어요. 정말 재밌었어. 응, 로봇 나라는 최고야. 그때 은찬이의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우헤, 배가 고프네. 나도. 저기 로봇 식당이 있다. 모두 신나게 로봇 식당으로 들어갔어요. 로봇 식당에 어떤 음식이 있을까? 어? 어서 오세요. 오늘의 점심 식사는 나사 볶음 요리, 건전지, 전깃줄로 만든 스파게티예요. 그리고 음료는 레몬맛 기름 주스예요. 어? 싫어. 이런 걸 어떻게 먹어? 어떻게 좀 해주세요. 개구쟁이 특공대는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아, 놀랐어요. 로봇 나라에서는 이상한 것을 먹는구나. 아, 배고파. 개구쟁이 특공대는 실망했어요. 짤그랑 짤그랑 짤그랑. 그때 저쪽에서 커다란 로봇이 타고 있었어요. 저것은 청소 로봇이야. 쓰레기를 모두 먹어버리지. 짤그랑 짤그랑 착착. 아, 위험. 아, 위험해. 너희들을 쓰레기로 생각해서 먹으려고 해. 깍, 살려줘. 너희들은 빨리 도망가. 내가 싸울게. 로빈 히로 힘내라. 로빈 이겨. 힘내. 힘. 아, 로빈의 몸에서 연기가 난다. 힘을 너무 썼나봐. 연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드디어 연기가 걷혔어요. 아니, 여기는 모두 주인의 창고로 돌아왔어요. 로봇 나라는 꿈이었을까요? 꿈이 아니야. 여기를 봐. 로빈 1호는 여기저기 망가져 있었어요. 역시 로빈이 우리를 지켜주었어. 로빈은 강하고 친절했어요. 응, 다시 고쳐주자. 개구쟁이 특공대의 로봇 공장이 다시 활기차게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로빈 멋있다.
아빠 다른 것도 없어.
다른 것도 있자고?
응.